초등학교 가서도 생존 수영을 계속 하고 싶어요. 학교에 가면 집에 있는 식물을 더 사랑하고 잘 키워주고 싶어요. 초등학교 가서도 생존 수영을 계속 배우고 싶어요. 초등학교에 가서 그림 대회를 1등 하고 싶어요. 8살이 되어서 가윤이 언니랑 손잡고 학교에 같이 가고 싶어요. 초등학교에 가면 가족들과 함께 즐거운 캠핑을 하고 싶어요. 초등학교에 가면 학교 운동장에서 친구들과 축구를 하고 싶어요.
초등학교에 가면 한영이 형이랑 공총 잡기를 하고 싶어요.
초등학교 미술실에서 친구들과 그림을 그리고 싶어요. 초등학교에 가서 더 열심히 생존 수영을 배워보고 싶어요. 학생이 되어서 친구들과 운동장에서 축구를 하고 싶어요. 초등학교 미술실에서 그림을 그리고 싶어요. 초등학교 컴퓨터실에서 컴퓨터를 배우고 싶어요. 초등학교에 가면 강아지를 키워보고 싶어요.
초등학교 운동장에서 1학년 같은 친구들과 놀고 싶어요.
초등학생이 되어도 가족들과 캠핑을 계속 다니고 싶어요.
초등학교 가서 자전거 연습을 열심히 해서 더 잘 타고 싶어요.